조명이 완전히 올라오기 전부터 공기는 뜨거웠다. 무대 뒤 대기 라운지를 스치던 팬들의 웅성, 리허설을 마치고도 마이크를 놓지 못하는 밴드의 마지막 체크, 조명 감독이 쏟아 올리는 따뜻한 노란빛의 테스트, 모든 소리가 지금 여기를 가리켰다. 카운트다운이 화면 모서리를 타고 내려오는 그 찰나, 객석의 파도는 더 트롯쇼 역사에서도 손꼽힐 만큼 크고 맑았다. 중앙 스크린이 열리고 푸른 레이저가 길을 열자마자 진해성이 발걸음을 옮겼다. 준비해온 환호는 터질 틈도 없이 폭발했고 박수 소리는 마치 콘서트의 앙코르처럼 겹겹이 올라갔다. 그 장면 하나로도 충분히 설명될 만큼 명확했다. 오늘의 주인공은 가수 진해성이 아니라 자신의 시대를 스스로 디자인하는 아티스트 진해성이었다. 오프닝 편곡은 예상보다 한 톤 가볍게 시작했다. 스트링이 과하게 울리지 않았고 대신 브라스가 리듬을 또렷하게 끌었다. 베이스가 한 박자 빠르게 들렸다가 다시 내려앉는 사이 그는 관객과 눈을 맞추며 첫 마디를 꺼냈다. 긴 호흡으로 시작해 단숨에 올라가지 않는 말하듯 붙잡는 첫 소절. 그 한 줄을 지나면서 객석의 함성은 환호에서 경청으로 자연스럽게 옮겨갔다. MC석에서 지켜보던 김희재는 마음이 먼저 움직인다는 말로 그 공기를 정리했다. 칭찬이 아니라 관찰에 가까운 문장. 그래서 더 정확했다. 이날의 멜로디는 약속이라는 단어가 품을 수 있는 가장 넓은 의미를 보여주는 쪽으로 설계되어 있었다. 팬과의 약속, 무대와의 약속, 그리고 스스로와의 약속. 후렴은 높았지만 과장되지 않았다. 클라이맥스의 고음이 박수였던 적이 있었다면 오늘은 고음 뒤에 남은 침묵이 박수였다. 밴드는 그 침묵을 위해 오히려 더 분주했다. 심벌의 여운을 짧게 잘라주고 피아노는 페달을 반박자 일찍 떼며 기타는 스트로크를 쓸지 아르페지오를 쓸지 한 박자 전부터 고민했다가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기로 결론을 내렸다. 비워야 채워지는 순간. 거기서 객석의 조명이 물결처럼 켜졌다. 진해성은 무대 밖에서 늘 밝다는 평을 듣는 사람이다. 그러나 오늘은 다르게 보였다. 발음의 반대편이 무겁지 않았다. 감정의 온도를 정확히 조절하는 사람, 그래서 뜨거움과 차분함 사이에 가교를 놓는 사람. 2절로 넘어가며 그는 손을 들어 관객의 박수 템포를 한 번만 조정했고 그 한 번으로 모두가 같은 박자에 올라탔다. 그 타이밍에 맞춰 카메라가 무빙을 시작했고 스테디캠은 관객의 표정을, 크레인은 무대의 확장을, 클로즈업은 그의 눈동자를 데려왔다. 이 장면을 티저만으로 봤던 사람들은 라이브에서 설명되지 않는 끌림의 정체를 이해했다. 볼륨을 올리지 않고도 몰입을 끌어올리는 법, 그는 그 법을 알고 있었다.
감탄사가 끝나기도 전에 진해성은 일상의 말투로 관객을 불렀다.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죠? 단순한 인사가 무거운 안부가 되는 데에는 이유가 있다. 공연장 밖에서 그가 보여온 일관성 때문이다. 팬 사인회에서의 오래가는 눈맞춤, 현장 스태프에게 먼저 건네는 인사, 대기실 문을 나설 때 마지막으로 장비를 한번 훑어보는 습관. 소소해 보이는 디테일의 연속이 결국 사람이라는 브랜드를 만든다. 그래서 김희재의 멘트, 무대에서만 좋은 사람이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믿을 수 있는 사람, 이 오버가 아니었다. 플로어에 있던 팬들의 고개가 동시에 끄덕여진 이유다. 이날 무대가 더 트롯쇼에 남긴 것은 시청률 그래프의 곡선이 아니다. 포맷의 방향성이다. 빠른 전환과 강한 효과음으로 기억에 박는 숙련된 방식 대신 음악의 여백으로 마음에 스며드는 방식을 선택하게 만든 장면? 제작진은 이날을 계기로 퍼포먼스의 구성을 한 단계 길로 늘리기로 했다. 밴드 브레이크를 과감히 비우고 앵글을 길게 잡아 감정의 기록을 남기는 타입의 촬영을 기본값으로. 진해성은 그 변화를 자신을 위한 특혜로 만들지 않았다. 무대에서는 후배들이 같은 방식으로 빛날 수 있도록 무대 구성의 룰을 통째로 수정하게 했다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다. 프로그램이 한 사람을 바꾼 게 아니라 한 사람이 프로그램을 바꿨다. 8월 제목이 똑같이 약속이든 아니면 다른 이름이든 핵심은 메시지의 진폭이다. 곡을 쓰거나 고르는 기준이 높이에서 길이로 옮겨가는 순간 듣는 사람의 경험도 바뀐다. 이번 트랙에서 가장 강하게 예상되는 것은 브릿지의 전개다. 예상 가능한 코드 진행 위에 예상하지 못한 멜로디의 디테일을 얹는 방식. 예컨대 브릿지 첫 줄에서 한음을 길게 눌러 도착하는 낙차감 대신 짧게 끊고 다시 이어 붙이는 리듬 해석으로 귀를 환기하고 마지막 후렴을 한 톤 낮춘 뒤 코러스를 얇게 깔아 여운을 길게 뽑아내는 설계. 무대에서 이미 몇 초간의 힌트가 나왔다. 관객의 숨이 그 몇 초에서 동시에 멈췄다. 좋은 음악은 늘 그렇게 전해진다. 설명보다 예감으로. 현장 분위기를 이야기할 때 빠질 수 없는 것이 팬덤의 에티켓이다. 휘장색이 다른 응원봉들이 같은 박자에 흔들리고 구호가 곡 사이의 공간을 침범하지 않도록 쉼을 지키는 모습은 오래된 팬덤의 성숙을 증명한다. 찬스라는 이름을 가진 이 커뮤니티는 이름처럼 기회를 만든다. SNS에서는 공연이 끝나기도 전에 굿즈 인증과 함께 약속이라는 단어로 이어지는 사연들이 업로드되었다. 수험생 때 이어폰으로 듣던 목소리와의 약속, 야간 근무 끝나고 퇴근길에 틀어놓는 노래와의 약속, 멀리 사는 엄마와 통화 끝에 공유하는 링크의 약속. 음악은 결국 나와 누군가의 사이에서 자주 발견된다. 진해성의 무대가 유독 오래 남는 이유다.
그는 늘 사이를 노래하니까. 준비 과정의 뒷모습도 인상적이었다. 리허설에서 그는 모니터 스피커의 앵글을 미세하게 돌려달라고 요청했고 마이크 헤드의 거리를 한 뼘 안쪽으로 조정했다. 센스가 아니라 습관에 가까운 정확함. 그리고 본 리허설과 본 촬영 사이에 스태프에게 먼저 다가가 고맙습니다를 두 번 말했다. 한 번은 모두가 듣게, 한 번은 아주 작은 목소리로. 신경 쓰지 않으면 절대 챙기지 못하는 태도다. 자세는 무대의 일부다. 그의 자세가 그의 노래를 더 믿게 하는 이유다. 해외 팬들의 반응도 흥미롭다. 스트리밍 채팅창에는 한국어와 함께 다양한 언어의 약속이 공존했다. 약속은 한국어로, 약속하다는 영어로, 약속은 한자로, 약속이라는 의미가 문화권을 넘나들며 같은 방향을 가리켰다. 이질적 단어들이 같은 감정을 공유하는 순간 음악은 더 이상 국경 안에 머물지 않는다. 진해성이 끌고 가는 이 여정이 정통 트로트라는 틀 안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증거다. 어법은 존중하지만 표현은 지금의 언어로 바꾸는 방식. 전통과 현대의 사이, 그 짧은 거리를 음악으로 건너는 능력. 바로 그 포인트에서 그는 멀티 아티스트라는 수식어를 부여받는다. 김희재와의 호흡은 프로그램의 리듬을 한층 더 탄탄하게 했다. 사회자의 역할을 넘어 동료로서 정확한 타이밍에 유머를 끼워 넣고 과한 감탄보다는 관객이 공감할 수 있는 문장을 던졌다. 여러분이 이 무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라는 그의 멘트에 객석은 진짜로 우리 무대처럼 반응했다. 함께 만드는 방송, 함께 남기는 기억이 뜬금없는 유행어 같은 말들이 이날만큼은 성실한 서술처럼 들렸다. 여기에는 스태프의 공도 크다. 과감히 자막의 양을 줄였고 효과음의 톤을 낮췄으며 폰트 크기를 살짝 줄여 무대의 여백을 살렸다. 덜어냄은 때로 가장 큰 연출이다. 무대를 마무리하는 앙코르에서 진해성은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다. 애써 눌러두었던 감정을 마지막 한 줄에만 쏟아 넣었다. 그 한 줄이 끝나자 객석의 박수는 소리가 아니라 시간으로 측정할 수 있을 만큼 길었다. 모두가 서 있었다. 조금 과장해서 말하면 누군가의 하루가 그 박수 속에서 다시 시작되는 것처럼 보였다. 나가는 길에 들리는 대화들도 그랬다. 오늘은 이상하게 조용한 부분이 더 좋았어. 그냥 좋다. 이유가 필요 없는 날 있잖아. 이런 말들이 음악이 해낼 수 있는 가장 큰 설득이다. 설명이 필요 없는 만족. 진해성이 보여준 건 바로 그 지점이다. 8월이 가까워질수록 기대는 더 구체적으로 변할 것이다. 트랙리스트를 궁금해하고 커버 아트를 기다리고 뮤직비디오의 첫 스틸컷을 확대해 보게 될 것이다.
하지만 아마도 가장 중요할 건 첫날의 첫 라이브를 어디서, 누구와, 어떤 볼륨으로 듣느냐다. 약속이라는 단어가 놓이는 자리에 우리는 각자의 장면을 겹쳐 넣을 준비를 이미 마쳤다. 차 안, 야근이 끝난 사무실, 혼자 늦은 밥을 먹는 부엌, 혹은 이 무대가 열렸던 바로 그 객석. 그 어디든 상관없다. 중요한 건 그 순간이 음악으로 묶인다는 것이다. 진해성은 스스로를 과대평가하지 않는다. 대신 할 수 있는 것과 해야 하는 것을 분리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는 매번 다음 무대를 설득력 있게 만든다. 팬들에게는 미안하지 않도록, 동료들에게는 민폐가 되지 않도록, 스태프에게는 고생을 덜어주도록, 그리고 무엇보다 예전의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도록. 그 많은 약속이 그의 목소리에 자연스럽게 배어있다. 오늘 더 트롯쇼의 무대가 남긴 울림도 결국 그 약속의 목록 중 하나일 것이다. 마지막 조명이 내려앉을 때 그는 인이어를 조용히 빼고 무대 끝으로 걸어 나왔다. 고개를 숙이고 손을 흔들었다. 인사를 마치고 돌아서며 관객석을 한 번 더 바라보았다. 멀찍이 떨어진 상층 객석의 끝까지 남아있는 작은 불빛들, 그 불빛들이 그를 따라 움직였다. 그 장면이 오늘의 결론이다. 박수는 소리로 끝나지만 약속은 장면으로 남는다. 8월, 그의 신곡이 세상에 나오는 날, 우리는 이 장면을 다시 떠올리게 될 것이다.